계속해서 올라올 재미있는 만들기들을 놓치지 않고 보실 분들은 아래쪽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가을 날씨에 딱 어울리는 이 단풍잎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습이 이렇게 예쁜데 만드는 방법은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요. 같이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합시다. 출발하시죠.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과 가위입니다. 자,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풍잎을 만들 색깔을 아래쪽으로 해서 시작해주세요. 사각형으로 반을 접고요. 다시 폈다가 다른 쪽으로도 사각형 반을 접어줍니다. 다시 펴고요. 뒤집어서 삼각형 반을 접어주시고요. 돌려서 다른 쪽으로도 삼각형 반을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요. 이 삼각형을 가운데 부분을 누르면서 이렇게 꺾어서 정사각형 모양의 이 겹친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아래쪽이 벌어져 있죠. 위쪽은 막혔고요. 자, 가운데 선을 향해서 아래쪽이 지금 아래쪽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뾰족하도록 이렇게 긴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아래쪽이 뾰족하도록 긴 삼각형 만들어 주시고요. 뒤집어서 뒤쪽도 똑같이 긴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 윗부분, 이 선에 맞춰서 위쪽 꼭지점을 아래쪽으로 삼각형으로 내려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펴주시고요. 자, 그리고 한쪽을 이렇게 펴주시고요. 아래쪽 벌어지는 부분을 이렇게 열어서 위쪽에 접었던 이 선까지 이렇게 접어 올려줍니다. 그리고 양쪽 부분을 이렇게 가운데로 긴 삼각형을 만들어서 접어주세요.
뒤집어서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펴서 안쪽 부분을 위에 선까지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양쪽을 삼각형으로 긴 선 따라서 이렇게 접어서 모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 윗부분을 한쪽을 아래로 내립니다. 그러면 뒤에 짧은 삼각형이 나올 거예요. 이 삼각형도 똑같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주세요. 그리고 잘 안 펴지도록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뒤집어 주시고요. 뒤집은 다음에 이 양쪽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는 이 두 부분을 접어서 위쪽으로 올릴 텐데, 이 접어서 올릴 때요, 이 옆쪽에 벌어진 부분이 있어요. 벌어진 부분에 손가락을 넣어주시고요. 반대쪽 안쪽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밀어주면서 이렇게 펴주면서 위쪽으로 올립니다. 자, 이렇게 올릴 때요, 어디까지 올리냐면요, 뒤쪽에서 봤을 때 이 옆쪽 꼭지점 부분 비슷하게 올라오도록, 완전히 꼭지점까지는 말고요, 그 비슷한 점까지 올라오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다양한 각도로 선택해서 올려도 됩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위쪽으로 올려서 바깥 부분에 손가락을 넣고요. 가운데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밀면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 역시나 뒤쪽 부분은 이 꼭지점에 가깝도록. 사실 나뭇잎이 완전히 대칭은 아니기 때문에요, 조금씩 삐뚤어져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아랫부분을 이제 가위로 자를 텐데요. 이렇게 선생님은 뒷부분을 잡은 상태에서 잘리지 않도록 이렇게 잘 잘라보겠습니다. 끝부분까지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작은 삼각형은 아래쪽으로 내려주시고요. 자, 이제 이 양쪽 부분, 자른 부분을요, 이렇게 옆으로 올려주겠습니다.
옆으로 올릴 때는요, 이 각도는 아래쪽으로 이 수평한 각도보다 조금 더 위쪽을 향해서 이렇게 하는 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여러분이 예쁜 방법으로 각도를 찾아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이렇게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꼭지점 부분을 이렇게 아래쪽으로 접는데 이 선이 그대로 접혔을 때 겹치도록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이 끝부분까지 접으면 너무 짧아지기 때문에 끝부분을 한 손톱, 손톱보다 조금 작게 이렇게 남기고 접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줄게요. 자, 꽉꽉 눌러서 접어주시고요. 자, 이 부분을 다시 펴서 가운데 부분을 벌려서요, 안쪽으로 지금 접은 선 보이시죠? 이 접은 선 그대로 안쪽으로 집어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원래대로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럼 짧아졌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부분을 벌리고 꼭지점 부분을 눌러서 안쪽으로 집어넣고 다시 원래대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 위쪽 꼭지점 있죠? 이 부분. 자, 이 부분을 좀 뾰족하게 접어줄 텐데요. 이렇게 안쪽으로 두, 두 장을, 이 지금 두 장 있어요. 두 장을 같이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요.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 위쪽 꼭지점을 두 장을 한꺼번에 겹쳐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이 두 장을 다시 안쪽에 벌려서 이렇게 접어 넣어주세요.
이쪽도 접는 선을 따라서 다시 안쪽으로 접어 넣어 주시고요. 그럼 이런 모양이 돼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다시 펴서 접었던 선 그대로 안쪽으로 넣어 주시고요. 반대쪽도 안쪽으로 넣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잘 눌러주시면 자, 이런 모양이 되고요. 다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서 이쪽 한 장을 아래쪽 작은 삼각형 쪽이 뾰족하도록 이렇게 가운데 선을 향해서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이 옆쪽, 이 옆쪽 부분이 안쪽이 벌어져 있어요. 여기에 손을 넣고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밀어주세요. 그러면 아까 접었던 삼각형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지거든요. 그 다음에 이 뾰족한 부분은 위쪽에서 눌러서 아랫부분으로 겹치는 부분이 좀 작도록 이렇게 눌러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손가락을 넣어서 안쪽으로 이렇게 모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윗부분을 눌러서 겹치는 부분이 최대한 좀 작도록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 아래쪽에 제일 아랫부분 있죠? 이 부분을 위쪽으로 조금만 이렇게 위쪽으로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자, 반대쪽도 아래 뾰족한 부분을 조금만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주시고, 만약에 위쪽과 겹친다면 아래쪽으로 이렇게 접어 넣어서 위쪽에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꼭 겹칠 필요는 없어요. 자, 이렇게 접고 뒤집어 주시면 아주 예쁜 단풍잎이 완성됩니다. 자, 생각보다 큰 어려움 없이 쉽게 이 예쁜 단풍잎을 만들 수 있었을 겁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만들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